정신이 뭐예요? 나눔과 베품과 그리고 시대적인 잘못된 것을 비판하기도 하고 하는 것이 각설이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여기 오신 모든 분들 그저 물 묻은 바가지에 참깨 달라붙듯이 독이 좀 다글다글 붙으라고 해갖고 각설이 장타랑 한번 해드릴게. 그러면 쓰겄어? 예, 자, 예, 감독님 6번으로 해가지고요 한번 해주세요. 6번으로 해갖고 해찰하지 말고 썩을놈아. 어이! 어허, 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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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 저 시구가 들어간다. 작년에 봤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보았소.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. 설씨구나 들어간다. 여기 오신 여러분들 말수모가 아홉시고 하시는 일 모두 모두 소원성취 이루소서. 강원도 금강산 1만 2천보 8번.